자, 처음부터 다시 설명할게요. 자, 지금 제가 현재 제갈량을 선택했고요. 이 설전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갈량을 선택한 이유는 제갈량이 특수 능력으로 무시라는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이것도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. 오리지널에서는 주장, 도발, 반론하고 집중, 대주장이 있었죠. 하지만 여기 PK에서는요, 집중은 없어졌고요. 사실상 대주장도 없어진 거랑 마찬가지예요. 주장, 도발, 반론 이 세 개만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뭐 주장이 반론을 막고 반론이 도발을, 아니 뭐지, 도발이 반론을 뚫고 뭐 이런 관계예요. 이런 관계를 여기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보셔야 될 게 여기 시제예요. 시제에 보면 학, 천, 도 이렇게 있는데요. 이 학, 천, 도, 학, 천 이렇게 다섯 가지가 1턴, 2턴, 3턴, 4턴, 5턴 이렇게 시제로 정해져요. 그 시제에 맞게 되면은 저의 주장이 대주장으로 바뀝니다. 지금 학이기 때문에 저의 학에 해당되는 이 주장이 대주장으로 바뀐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이번 턴이 지나가면은 다음 턴은 천이죠. 그럼 이 도발이, 여기 있는 이 도발이 대도발로 바뀝니다. 그리고 얘는 그냥 일반 도발로 바뀌게 되겠죠. 그리고 또 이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같은 command를 연속해서 내지 못해요. 그래서 이번 턴에 만약에 제가 주장 command를 했다. 그럼 주장 턴은 주장에 있는 거는 다음 턴에 못 내요. 한 턴 쉬고 낼 수 있죠. 도발도 3칸이나 있는데 요번 판에 제가 도발을 내면은 다음 턴에 도발 칸은 다 꺼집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도발을 냈을 때,
時は来た。
자, 상대는 대도발이기 때문에 제가 졌죠. 자, 상대와 저는 둘 다 이번 턴에는 도발을 못 내요. 왜냐하면 같은 턴을 연속으로 못 내거든요. 자, 그러면 이제 상대는 뭘 낼 수 있느냐? 천이기 때문에 상대 주장이 모두 대주장으로 바뀌었죠. 제 주장은 이 시제 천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주장으로 바뀌었어요. 그럼 저는 대반론을 내면은 무조건 이기죠. 상대는 대주장이나 반론밖에 못하니까. 자, 대반론을 할게요.
すべて優劣。
자, 상대가 죽겠죠. 자, 다음 턴에는 상대가 도발과 반론을 할 수 있어요. 자, 도발과 반론을 하기 때문에 제가 주장을 내거나 도발을 내거나 승률이 반반이죠. 하지만 무시 command가 있어요. 무시 command는 뭐냐면요, 한 턴을 무효화시키는 거예요, 이번 턴을. 그래서 제가 이번 턴을 이렇게 무효화시키면은 상대가 뭐하지 한 번 더 지켜볼 수 있죠. 이번 턴을 무시합니다. 3턴을. 자, 상대는 대도발을 썼어요. 그럼 이제 상대는 주장하고 반론밖에 안 남습니다.
이때 대주장을 했을 때 상대가 반론할 수 있고요. 도발을 했을 때는 상대가 주장을 할 수 있죠. 반론을 했을 때는 대반론에 당할 수 있고요. 한 번 더 무시를 했을 때 한 번 더 무시를 하면은요, 상대는 주장이나 대반론 중 하나만 써주면 좋겠는데 한 번 더 무시를 할게요.
こちらの 方が損は少ない。
자, 대반론 썼죠. 그럼 주장하고 반론밖에 안 남기 때문에 다음 턴에 반론을 하면 됩니다.
そ うでしょう。
제가 대반론을 하면은 무조건 이기죠. 1000이기 때문에. 아, 시제가 1000이었기 때문에 상대가 대반론을 안 썼어도 저는 무조건 이겼네요. 자, 그리고 상대는 방금 턴에 반론을 한번 썼기 때문에 이번 턴 연속으로 반론을 못 내죠. 연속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무시만 연속으로 할 수 있어요. 무시는 연속, 연속, 무시, 무시 할 수 있고요. 주장, 주장은 연속으로 못 합니다. 대반론 하면 이겼죠.
すべては優劣を正しく見極めるが肝要。道理にかなう。
자, 약간 좀 복잡한.
これを善と呼びます。